힐즈버그 삼육대학 학장 더블유씨 그레인저 박사는 아브람 라루에게 재림기별을 받아들인 학자였습니다. 출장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. 아내가 일본에 가서 복음을 전하자는 호소에 응답했다는 말을 듣고 학장의 자리를 내려놓고 일본의 선교사로 떠났습니다. 천팔백구십육 년의 일이었습니다. 오코이라 테루히코 학생과 함께 일본에 와서 일을 시작하여 얻은 첫 열매가 구니야 히데였습니다. 구니야 히데 목사님은 오코이라 테루히코 목사님과 함께 두 명의 최초의 일본 목사들 가운데 하나가 되었으며 천구백사 년에 한국인에게 재림기별을 전한 첫 번째 재림교인의 영예를 얻게 되었습니다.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입니다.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